성경 말씀 예레미야 18장 13절로 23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들을 들었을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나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의 칼의 세력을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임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소서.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함께 기도의 동행자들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고넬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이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기 이전에 이미 그 복음을 받아들일 마음의 텃밭이 준비가 되어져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고넬료입니다.
일면식도 없었던 베드로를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초청하게 되고 그를 영접하게 되고 그의 말씀 가운데 마음을 열고 그리고 그의 지도를 받아서 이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펼쳐지는 이 하나의 장벽이 무너지는 순간인 것이며 교회가 한층 더 성장하게 되는 순간이죠. 그와 동시에 여러분, 이 장면은 이 하나님의 사명자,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인 베드로를 놓고 봐도 그 베드로 한 사람을 사실은 성장시키는 통로가 되어졌죠. 베드로는 이 자신의 어떤 뿌리와 자신이 가진 것에 여전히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던 사람이었지요. 주님, 제가 그런 것들을 다 취하지 않는 것들, 정결 위해서 힘쓰는 것들 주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에 주님께서 그 베드로의 생각을 한층 더 넓혀주시고 넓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의 통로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그를 만나는 것, 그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 그리고 그를 교회 공동체 가운데 받아들이고 그와 하나님 나라의 복음 가운데서 동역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베드로와 처음 교회들을 또 한 단계 성장하게 하는 분명한 이 원동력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넬료의 삶 자체도 이 베드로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받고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그런 절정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이방인이지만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사람, 이방인이지만 세례받은 사람, 이방인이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온 사람, 이방인이지만 주님의 종들과 사명자들을 함께 성장시키는 이 통로가 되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의 이 고넬료들, 기독군인들, 또 우리 가운데 고넬료로 세워질 우리 제2, 제3의 우리 기독군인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복음의 텃밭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을 통해서 교회가 또 목회자가 사명자들이 한 단계 성장하는 데에 동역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반면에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유다의 지도자들은 완전히 이 반대 선상에 있는 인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면 대부분 유대 사람들은 이 헐몬산을 떠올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들의 바위라고 하는 이 문구는 이 헐몬산을 이야기한다라고들 간주해 되어져 왔습니다. 산꼭대기에 주로 이 만년설이 보존되어지는 산지이고, 그 광야 가운데서 그래서 지하수의 원천을 보유한 그런 특별한 곳이 바로 헐몬산이지요. 그래서 산자락에서 이 물이 쉬지 않고 흐르게 되어지고 곳곳에서 계곡과 샘물의 물살이 흘러나와서 이 척박한 땅 가운데에 이 물길을 공급하는 것이 바로 이 헐몬산이다. 그것이 바로 이 들의 바위 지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마르지 않는, 떠나지 않는 이 샘물과도 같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광야에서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등 뒤로 하고 마치 그 언약을 모르는 것처럼 살았듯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의중과는 전혀 상관없는 교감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이 이정표가 없는 삶, 그냥 목적이 없는 것과도 같은 그런 삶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 결과는 황량합니다. 샘물이 마르게 되어지는 것, 땅이 비참하게 되어지는 것, 황폐하게 되어지는 것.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겠다. 이 샘물이 항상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항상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등을 돌리게 만드시는 그런 이유를 제공하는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시작되어지는 재앙은 여기서 그치질 않지요. 고넬료가 이 성장을 불러일으키는 동역자고 통로였다라고 한다면 지금 유다의 지도자들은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자들인데, 그들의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서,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외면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책망을 불러일으킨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인 예레미야를 공격하는 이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등장하죠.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말고도 예언자 역할을 할 사람이 또 있을 텐데 굳이 우리의 이 마음을 거스르게 하고 속상하게 하는 저 예레미야가 우리 가운데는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를 혀로 치고 저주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라고 하는, 듣고 싶은 말을 전해주는 가짜 예언자, 그리고 대중들이, 회중들이 원하는 달콤한 말을 이 속삭이는 예언자들을 우리 가운데서 얼마든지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욕망을 충족시키는 이 거짓 이 메신저를 세우는 순간에 하나님의 형상이 흐릿해지게 되어지죠. 이들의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예레미야를 살해하려고 살해 기도를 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구덩이를 파고 죽이려고 하더라. 예레미야가 지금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눈물이 마를 날이 없이 그들을 중재하기 위하여서 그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할까라고 하는 그 말씀의 도전 가운데서 한낮 한시도 이 발을 뻗고 잔 적이 없었는데, 그 와중에 이 예레미야 그 개인을 이 살해하려고 공격하는 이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예레미야만 없으면 굳이 양심에 찔릴 일이 없는데, 예레미야만 없으면 지금 백성들이 굳이 우리가 지금 나아가는 이 길에 의문을 품을 이유가 없는데, 저 예레미야의 존재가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물음을 제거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런 일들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이 외면받고 또 박해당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요, 이것이 사실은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21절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가 굉장히 심각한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이건 거의 망언 수준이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었던 예레미야가 그 속이 너무나도 깨지고 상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아주 심각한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1차적으로는 예레미야 개인만의 어떤 이 신랄한 비판이 아니죠. 그 속에는 사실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분노를 가지고 있어온 사람이었지요. 아마 지금 예레미야를 공격하는 그 무지하고 탐욕에 눈멀어 있는 그 백성들, 특별히 이 지도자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책망이 그 속에서 녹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가 이 가운데서 묵상해야 될 것은, 자, 이 예레미야를 무너뜨리는, 예레미야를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무너뜨리는 이들이 바로 지도자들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사명받고 똑같이 기름 부음 받은 백성일 텐데, 그런데 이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기 위해 애쓰는 사람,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그 부르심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사람을 넘어뜨리는 재앙을 초래하는 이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처음 교회, 초대교회에게 허락하셨던 은혜와는 굉장히 다른 면입니다. 사실 예레미야가 뭐 예수님은 아니죠. 예레미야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세상의 모든 어떤 아픔들, 불의들, 그런 것들을 다 감당해낼 수 있는 존재다. 예레미야도 성정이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녹아내리고, 이런 오늘날로 말하면 예레미야가 지금 굉장한 어떤 상처도 많이 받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보아하니 지금 굉장히 심한 우울이 그의 속사람 가운데 찾아오게 되어진 겁니다. 예레미야가 오늘 내가 눈을 뜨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다니면서도 오늘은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하나, 오늘은 누가 나를 미워하나 라고 하는 마음 그늘의 한켠에 이 근심을 떠날 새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묵상의 지점이고 기도의 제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똑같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부름을 받았지만 형제와 자매를 성장시키는 통로가 되어진 이들이 있고, 형제와 자매를 넘어뜨리는 이들, 형제와 자매의 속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힘을 내는 데에 그것에 상처가 되어지는 이들이 되어줄 수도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실 때 교회는 우리가 서로와 서로에게 장애와 장벽이 되는 이들, 넘어뜨리는 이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의 속사람이 상하여져서 그 소명을 포기하게 되어지는 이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이들이 아니라 서로를 지탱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